안녕, 나는 포포야. 나는 왕사슴벌레 수컷이고 1살이야.
안녕, 나는 사사야. 왕사슴벌레 암컷이고 1살이야.
내가 이 영상에 출연한 이유는 출연료가 무려 곤충 젤리 2개라서 출연했어. 그럼 지금부터 며칠 전에 있었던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줄게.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쥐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 위에 있는 얘는 제 반려견 허블입니다. 허블, 나 갈 테니까 집 잘 지키고 있어. 별일 없나? CCTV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아! 허블이 없어졌잖아. 빨리 쥐돌이에게 연락해 봐야겠어. 쥐돌아! 왜? 쥐돌아, 허블이 없어졌어. 뭐라고? 그럼 당장 CCTV를 확인해 봐야겠어.
CCTV? 길거리에 있는 CCTV를 확인해야 할 텐데 그걸 어떻게 확인해?
요즘에 CCTV가 표준화가 돼 있어서 가능해. TTA 인증 마크가 붙어있는 CCTV들은 다 연동이 돼서 확인할 수 있어.
응? TTA가 뭐야?
TTA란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야.
그래, 그럼 얼른 찾아봐.
찾았다! 시준의 집 앞이야. 내가 가서 데리고 와야겠어.
허블, 너 여기서 뭐하고 있어? 빨리 집에 가자.
자, 이제 끝났으니까 곤충 젤리 줄게. 우와, 곤충 젤리다!